대습상속이 문제되는 케이스인데요. 그 민법 천일 조가 이제 대습상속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법 천일 조는 상속인이 될 직계비속이나 형제자매가 상속 개시 전에 사망하거나 결격자가 된 경우에는 그 직계비속이 있게 되면 그 직계비속이 사망하거나 결격된 자의 상속순위 그대로 상속을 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요. 태아 역시도 민법 천 조에서 태아는 상속순위에 있어서 이미 출생한 것으로 본다고 해서 상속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케이스에서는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함께 사망하셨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이른바 동시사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시사망인 경우에는 우리 판례가 대습상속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판례인데요. 그 칼기 사고 때 장인과 따님이 동시에 사망을 하셨을 때 사위가 단독으로 대습상속인이 될 수 있느냐를 가지고 대법원까지 간 판례였었는데요. 이때 대법원에서는 동시사망인 경우에도 대습상속을 인정해서 사위의 단독 대습상속권을 인정했는데요. 그래서 이 케이스에서도 할아버지와 함께 아버지가 지금 사망하셨는데 어머니 뱃속에 태아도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어머니 그리고 말씀 주신 의뢰인분 그리고 태아 각각 일 점 오, 일, 일의 비율로 대습상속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만 지금 이 경우에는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다는 점 때문에 고민을 조금 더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국내에서 법률적 조력을 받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 한국에 있는 법률 대리인에게 위임장을 작성하게 되시면, 작성하여 주시면 그 법률 대리인으로 하여금 상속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 없이 그리고 빠르게 상속 절차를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경우에는 칠분의 삼, 그 다음에 의뢰인과 태아는 각각 칠분의 이씩의 그 아버님이 가져, 가지셔야 할 상속분을 대습상속할 수 있게 됩니다.